이제 어떨 거냐면 먼저 여기서 동물세포가 있고 식물세포가 있는데 동물세포, 식물세포를 나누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냐면 얘 때문이에요. 세포 벽의 유무 때문입니다. 이 세포벽은 셀룰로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구조야. 먼저 동물을 볼게. 자, 아무것도 아니니까 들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여져 있어. 세포가 있네. 근데 저장액이야. 그래서 저장액이라는 말의 뜻은 여기가 농도가 낮고 여기가 음, 여기가 고농도고 여기가 저농도인 거네. 그러면 저농도니까 물이 어떤 거야? 물이. 여기가 물이 다른 색깔로 여기에 물이 많은 거고 고장액 쪽에 물이 적은 거죠. 그러니 어떨 수밖에 없어. 물이 많은 데서 적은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 물이 어떻게 돼? 물 유입이 되어지겠죠. 까진 됐고, 자, 이번에는 등장액은 안 할 거고 고장액을 가보십시다. 고장액이라는 말의 뜻은 세포가 있으면 여기가 저고 얘가 고농도란 뜻이야. 고농도니까 당연히 어때 해줘야 돼? 여기가 물이 많아. 얘가 물이 많고 얘가 물이 적은 거니까 물이 어떻게 많은 데서 적은 쪽으로 물이 유출이 되어지겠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쪼그라들겠지. 부피가 부피가 식물 기준에서 여기 동, 여기 세포 기준에서 부피가 줄어들고 여기는 부피가 팽창하겠죠. 그런데 세포 식물인 경우에는 딱딱하게 세포벽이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동물 세포는 세포벽이 없기 때문에 세포막만 있다 보니까 물이 계속되고 부피가 팽창해. 그러니까 못 견디고 이 세포가 터져버려요. 그걸 용혈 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이쁘게 필기해 주시고.